네이버 스타캐스트 독자 여러분, 둘 셋 방탄!
안녕하세요, 방탄소년단입니다.
아, 저희 방탄소년단이 드디어 사월 이십구일에 컴백을 하게 됐어요.
그리고 컴백일인 이십구일에 네이버와 정말 엄청난 이벤트를 또 한다고 합니다.
와우.
맞습니다. 바로 어마어마한 이벤트는 네이버 스타캐스트 온에어를 통해서 여러분들과 만날 거라는 거.
와우, 오후 아홉 시에 생중계로, 여러분 뭐라고요? 생중계로 여러분들과 만날 예정입니다.
야, 벌써부터 댓글이 넘쳐나는 소리가 그냥 막 들리네요. 와, 와라라. 여러분 들리세요? 예. 나만 나만 들리는 건가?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이번 생중계를 위해서 또 특별히 준비한 게 하나 더 있다고 하는데.
그렇습니다. 바로 방탄소년단의 따끈따끈한 신곡. 이 신곡이 엄청 좋을 거란 말이죠. 그런데 이 신곡을
안 돼요. 더는, 더는 안 돼요.
아, 그쵸?
여기까지. 여기까지.
어, 저희 이번 앨범 제목이 화양연화 파트 원이거든요. 여러분이 댓글로 화양연화 사행시를 지어주시면 저희가 정말 재밌게 소개시켜 드릴 거니까요. 정말 많은 댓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센스를 기대하겠습니다.
사월 이십구일 오후 아홉 시 많이 기대해주세요.
저희는 지금까지 방탄소년단이었습니다. 둘, 셋.
아, 감사합니다. 아, 아저씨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야.
감사합니다.